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사람들은요, 인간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옷차림을 신경 쓰고 외모를 단정하게 가꿉니다. 이것은 상대와 원활한 대화를 나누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신경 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결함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정결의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완전히 회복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는 중요한 예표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붉은 암송아지를 사용해 정결례에 사용할 재를 만드는 법을 말씀하신 후 이제 시신으로 인해 부정해진 사람을 그 재를 사용해서 정결하게 하는 방법을 전하, 가르쳐 주십니다. 이 정결 예법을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몸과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부정한 자를 씻어내는 잿물은 특히 죽음과 관련이 있는데요. 잿물은 시신과 접촉했거나 시신이 있는 공간에서 부정해진 자들을 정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은 보편적이면서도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죽음과 부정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잿물을 이용하게 하신 깊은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서 그 이유를 깨닫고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 중에서 많은 죽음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고라 일당이 모세에게 반기를 든 결과로 죽음을 맞이하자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아론 때문에 백성이 죽었다며 그들을 원망했지요. 모세와 아론을 향한 원망은 궁극적으로 고라 일당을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자 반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권위에 도전하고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전염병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염병에 의해서 만 오천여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죽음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들의 시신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백성이 죽음과 접촉해야 했고 그 결과 그들은 부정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백성 사이에 이 부정한, 부정결한 상태가 만연하자 그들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제사장만으로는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는 정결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여기에 잿물의 의식을 명하신 겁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음에 접촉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죽음의 문제를 끌어안고 살아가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고 죄의 결과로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사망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으라 하십니다. 이미 정결함을 받은 우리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죄와 죽음의 저주 아래 놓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죄를 씻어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는 유일한 비결이기 때문이죠. 본문은 시신을 만졌거나 시신과 같은 공간에 있었거나 시신과 가까이 한 사물을 적절히 다루지 않은 자는 모두 부정하다 규정합니다. 부정하게 된 자는 칠 일 동안 부정한 상태를 제거하는 정결례를 시행해야 합니다. 지정된 날짜에 잿물을 뿌리고 옷을 빨며 몸을 씻는 행위가 그것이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시신과 시신의 영향 아래에 있는 사물들을 부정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죽음이 곧 죄의 결과임을 알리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죄로 인한 참혹한 결과인 죽음은 끈질기게 주위 사람과 주변을 사물을 오염시켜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죄의 영향력과 파급력을 인식하고 그것을 막기 위해 애쓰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한 반응입니다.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로 인해 정결 의식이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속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죄의 영향력이 삶에 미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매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거룩함을 위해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 안에서 정결하게 해서 죄와 사망의 법을 넘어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물에 타서 그것으로 부정을 씻어내는 것은 비교적 쉽고도 간편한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신과 접촉해서 부정해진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쉬운 방법을 허락해 주신 거지요. 그렇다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려고 허락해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 중에 지식이 출중한 사람이나 가문 좋은 사람들이 많지 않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지혜 있는 자들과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서 어리석고 약한 사람들을 택하셨다고 이야기하죠. 많은 신학자들은 복음에서 한없이 깊고 심오한 구원의 도리를 발견해냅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신학은 복잡하고 참 어려워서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러나 어린 아이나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도 복음을 듣고 믿어서 구원에 이릅니다. 복음은 이처럼 내용면에서 단순하고 쉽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독생자의 죽음이라는 가장 비싼 값을 지불하신 반면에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아무런 대가의 지불 없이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행위의 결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되겠지요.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는 아무 공로 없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셨죠. 은혜의 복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통로로, 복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결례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라고 본문의 이십 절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자가 정결의식을 거부하는 것을 매우 심각한 반공동체적 죄로 규정한 것이죠. 이십 절에서는 계속해서 그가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힌다 말합니다. 하나님은 성막 가운데 거하셨고 백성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정결의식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거부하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모독하고 주위에 악영향을 끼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주님이 마련한 방편을 따르는 자만이 부정함에서 벗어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정결의식, 곧 구원의 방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죠. 그 방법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를 거부하는 자는 영적인 고립과 심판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뜻대로 따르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얼마나 내 마음대로 나의 옳음대로 살아가며 수많은 말을 쏟아내고 수많은 죄를 범하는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나의 말과 나의 태도와 나의 행동에서 하나님 때문이 아닌 나 때문인 것은 모두 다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죄를 멀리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나라와 백성으로부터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이 지옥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천국을 누릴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구원의 방편을 의지해서 날마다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끊임없이 알려주시며 가르쳐주시는 주님 앞에 정직하고 정결한 마음 달라고 기도하며 회개하며 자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거룩한 그 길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죄를 멀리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본문은 시신으로 인해 부정해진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죄가 죽음을 가져오고 죄에서 벗어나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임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지키는 거룩한 백성으로 서야 하겠습니다. 죄는 우리의 삶에 깊이 퍼져 있으며 우리는 세상 어디에서든 그 오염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들이 정결해지는 방법을 마련하셨습니다. 구약의 정결의식이 일시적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영원한 정결을 이룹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죄를 경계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또 먼저 믿은 자로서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늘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값없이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서도 늘 불순종하고 죄의 길에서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연약함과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무나 쉬운 구원의 길을 열어놓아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쉽다는 이유로 값싼 은혜로 여기지 말게 하여 주시고 값지고 귀한 은혜로 여겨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며 죄를 멀리하며 떠나 있는 그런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주변에 여전히 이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줄 수 있는 태도로 언어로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 복음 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